자, 이번에는 양손을 맞잡아 주시거나 마찬가지 지금 사용하고 계신 도구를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왼팔을 등 뒤 아래쪽으로 보내셔서요. 팔꿈치를 등의 중앙 쪽으로 조금 더 가지고 오시고요. 오른손을 가져가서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팔꿈치를 조금 더 등의 중앙 쪽으로 당겨냅니다. 이때 왼 어깨가 안으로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어깨를 조금 더 뒤쪽으로 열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손으로 팔꿈치 중앙으로 당겨서 왼쪽 손등을 등의 중앙으로 가지고 옵니다. 손등으로 등을 살짝 밀어내서 어깨 가슴 열고 가슴 한 번 더 활짝 열어주시고요. 이제 거기서 오른손을 위로 들어 올려서 팔꿈치 아래로 굽혀 양손을 맞잡아 주시거나 또는 손을 마주 잡기 힘드신 분들은 수건이나 스트랩 또는 스카프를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그대로 양쪽 끝을 잡고 조금 팽팽하게 당겨낼 수 있을 만큼 길이를 조절해 주세요. 자, 그 상태 머리가 아래로 숙여지지 않게 턱을 가볍게 당겨 고개 정면 향해 들어올리고 이제 왼쪽 어깨를 조금 더 당겨 주실 거예요. 위에 있는 어깨가 아닌 아래쪽의 어깨가 당겨질 수 있도록 위에 있는 팔로 조금 더 스트랩 또는 반대 손을 당겨주세요. 거기서 우리 6번 호흡해 봅니다. 6, 계속해서 아래에 있는 어깨 조금 더 부드럽게 열어주고 5, 위에 있는 팔꿈치는 하늘을 향해서 그리고 조금씩 더 짧게 잡아보셔도 좋아요. 넷, 셋, 턱 당기고 시선 계속 정면, 머리 아래로 숙여지지 않게 두 번 더, 둘, 하나, 끝까지 내쉬고 이제 천천히 손 풀고 그대로 반대팔도 아래로 가지고 오세요. 반대쪽도 이어가 볼게요. 먼저 팔꿈치 굽혀서 등의 뒤쪽에서 그리고 반대손 왼손을 가져가서 오른 팔꿈치를 조금 더 등의 중앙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오른 손등이 내 등의 중앙 조금 더 윗등 쪽을 향할 수 있게 아마 오른손잡이이신 분들은 오른쪽 어깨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어깨 안으로 말려있지 않게 바깥쪽으로 뒤로 끌어당겨 열어주시고요. 그대로 왼손 또는 도구를 잡아서 왼팔 하늘을 향해 들어 올려주시고 이제 팔꿈치 위에서 아래로 접어서 양쪽을 팽팽하게 거기서 이번에는 왼팔로 오른팔을 당겨줍니다. 오른쪽 어깨가 충분히 열릴 수 있도록 숨 6번 동안에 조금씩 더 스트랩을 짧게 잡아보셔도 좋고요. 중요한 건 당기는 힘이 아래에서 위를 당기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 방향을 조금 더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걸 기억해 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 동작 하실 때는 평소에 조금 더 불편한 쪽 어깨를 조금 더 길게 유지해 주셔도 좋아요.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둘, 들이쉬는 숨 끝까지 중간에 통증이 느껴지시면 멈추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셋, 두 번 더 마시는 숨 한 번 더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끌어당겨 주세요. 내쉬고 오른 어깨 한 번 더 열어내고 마지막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팔 풀고 왼팔도 아래로 풀어주세요. 어깨 주변이 조금 시원해지셨나요? 이 자세 하실 때는 항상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곳까지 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두 무릎을 붙이고 앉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손 가슴 앞에서 깍지를 한번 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손바닥 위로 뻗어내고 어깨 불편하다면 손등 위를 향하셔도 좋아요. 그대로 턱끝 당기고 팔꿈치 안쪽을 조금 더 좁혀내세요. 거기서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손바닥 위로 내쉬는 숨에 양팔 크게 원 그려서 아래로 가지고 오고 다시 두 손 가슴 앞에서 이번에는 조금 전과 습관의 반대로 깍지를 끼고 마시는 숨 손바닥 위로 손가락 깍지를 조금 더 단단히 껴주셔야 할 거예요. 팔꿈치 안쪽을 조금 더 모아주면서 턱끝 당기고 손끝 멀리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한 번 더 손끝 위로 뒤로 길게 한 번 더 숨 들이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시 두 팔 원 그려서 아래로 가지고 오세요.